안녕하세요. 청소년 수련관 기타 학생 여러분. 코로나 사태가 좀 장기화됨에 따라서요. 오늘은 여러분과 동영상 강좌로 만나보게 됐습니다. 지금 한 두 달여 정도 우리가 기타 수업을 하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타에서 제일 기초적인 코드에 대해서 다시 좀 기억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설명에 앞서서 일단 먼저 알아야 할 것이 기타의 줄번호가 있죠. 줄이 여기 있는 제일 얇은 줄, 요 줄부터 이제 1번 줄이 되겠죠. 그래서 1번 줄, 2번 줄, 3, 4, 5, 6번 줄 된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선생님의 이제 왼손인데요. 손에는 손가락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요 손가락을 1번 손가락, 요 손가락을 2번 손가락, 여기가 3번, 새끼손가락이 이제 4번이 되는 거예요. 약간 이제 착각할 수 있는 게 엄지를 1번부터라고 생각했을 경우 이제 새끼손가락이 5번이 되는 거거든요. 피아노에서는 이제 1, 2, 3, 4, 5가 되는데 기타는 조금 달라요. 기타는 엄지에 딱히 번호를 붙이지 않고요. 여기서부터 1, 2, 3, 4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할 코드는 E 코드 그리고 E 마이너 코드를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E 코드는 자, 1번 손가락으로 기타의 3번 줄 되겠죠? 3번 줄에 1플랫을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그리고 2번, 3번 손가락으로 각각 5번 줄, 4번 줄에 2플랫을 눌러주면 이게 잘 나오는 게 맞나요? 여기 이렇게 하면 잘 보일까요? 네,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데요. 주의사항은 손을 수직에 가깝게 눌러줘야 되는데요. 손을 이렇게 수평에 가깝게 이렇게 뚝 눌러버리면요, 소리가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고요. 손을 더 이렇게 수직으로 한 줄만 정확하게, 잡은 줄만 정확하게 눌러줘야 네, 이런 맑은 소리가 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E 코드, E 코드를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E 마이너 코드는 더 쉽죠. 여기서 1번 손가락을 하나를 떼주게 돼요. 1번 손가락을 떼주고 요 두 손가락만 5번 줄과 4번 줄의 E 플랫을 눌러주게 되면 네, E 마이너 코드가 나오게 되고요. E 코드와 E 마이너 코드의 뭐 느낌적인 차이는요. E 코드는 좀 밝은 느낌이 나요. 밝은 느낌, 밝은 느낌. 마이너는 좀 어두운 느낌, 어두운 느낌. 차이가 느껴지나요? 뭐 느껴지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코드는 이제 A 코드와 A 마이너 코드를 한번 알아볼게요. A 코드는 잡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요 세 손가락, 새끼손가락을 제외한 요 세 손가락으로 2, 3, 4번 줄에 E 플랫을 눌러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눌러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요 세 손가락이 아닌 요렇게 세 손가락, 새끼손가락을 사용하는 요렇게 세 손가락을 사용해서 똑같은 자리를 눌러주게 돼요. 손가락 번호만 다를 뿐 누르는 자리는 똑같기 때문에 A 코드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 마이너 코드를 해볼게요. A 마이너 코드는 자, 역시나 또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에 1플랫을 눌러주게 돼요. 2번 줄에 1플랫을 눌러주고, 그리고 또 역시나 또 2번, 3번 손가락으로 4번 줄과 3번 줄에 2플랫을 눌러주고, 네, down scrot를 해주면 A 마이너 코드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 코드는 D 코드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D 코드는 1번 손가락으로 3번 줄에 2플랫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1번 줄에 2플랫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사이 줄을 잡아주고, D 코드에서 주의할 사항은요, 6줄을 모두 다 치지 않아요. D 코드에서 예쁘고 깔끔한 소리를 내려면 4번 줄부터, 6번 줄이 아니라 여기가 4번 줄이거든요. 4번 줄부터 스크로트를 해줘야 깔끔한 소리가 나고요. 5번, 6번 줄을 같이 치게 되면 좀 불협화음에 약간 좀 너무 둔탁한 소리가 나게 돼요. 그래서 제일 깔끔하고 예쁜 소리를 내려면 D 코드는 4번 줄부터 쳐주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 코드는 이제 D 마이너 코드인데요. D 마이너 코드는 D를 잡은 채로 3번 손가락은 그대로 유지해주고 2번 손가락이 1번 손가락이 있던 자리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 1번 손가락은 1번 줄에 1플랫을 잡아주게 돼요. 그리고 역시나 4번 줄부터 down scrot를 해주면 D 마이너 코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 3번 손가락을 새끼손가락으로 바꿔줄 수도 있어요. 요걸로 잡든지 요걸로 잡든지 그거는 여러분이 편한 손가락을 선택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6개 코드를 알아봤고요. 앞으로 할 코드들이 많은데 일단 요 6개 코드들을 정확하게 제가 한번 재빠르게 잡아볼게요. E, E 마이너, 그리고 A, A 마이너, 그 다음에 D, D 마이너, 이렇게 6개 코드들을 빠르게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